일 번에서 같은 종류의 선물 네 개를 네 명의 학생에게 남김없이 주려고 하는데, 그런데 두 명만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두 명만, 그러니까 두 명은 다 받는 거잖아요. 어, 그런 경우의 수를 물어봤습니다. 단 선물끼리는 구별하지 않는다. 똑같은 것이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지금 사람이 네 명이 있어요. A, B, C, D. 근데 선물을 두 명만 받을 거거든요. 그럼 두 명을 먼저 뽑으셔야 돼요. 자, 두 명을 뽑는 경우가 몇 가지일까요?
여섯 가지.
네, 선물을 받을 두 명을 먼저 뽑아야죠. 선물 받을 두 명. 그러면은 네 명 중에서 두 명을 뽑습니다. 행운의 주인공이죠. 여섯 가지입니다. 근데 걔네들 중에서 A, B가 뽑혔어. 아, A, B다 이렇게 뽑혔습니다. 그 여섯 가지 중에 한 가지예요. 근데 얘네가 뽑혔는데 얘네가 지금 네 개를 받는 거잖아요. 네 개를 받는 건데 얘가 만약에 X개 받는다, 얘가 Y개 받는다고 하면은 두 개 더해서 얼마가 되면 되죠? 얼마가 되면 돼요?
네 개.
네, 사가 되면 되는 거잖아요. 네 개를 받는 거니까요. 자, 그런데 여기서 A하고 B는 반드시 다 받아야 되거든요. 두 명의 학생은 선물을 받는 거니까 안 받는 경우가 있어서는 안 되죠. 그래서 A하고 B가 두 명 다 선물을 받는 경우는 뭐냐? 원래는 이 에이치 사예요. 두 명, 두 개의 종류가 있죠. 두 개의 종류를 네 개를 선택할 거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다 얘가 받는 경우 있죠. 또 다 얘가 받는 경우 있죠. 그 경우를 빼주셔야 돼요. 그럼 몇 개를 빼야 될까요? 두 개를 빼야 되는 거죠. 그 두 개라고 하면은 얘가 네 개 받고 얘가 안 받는 경우라든가 아니면은 안 받고 네 개 받는 경우라든가 이런 거는 빼주셔야 되거든요. 좀 곤란해요. 왜냐면은 두 명이 다 받는다 했기 때문에, 그래서 A, B 받는다고 가정하고 한 것이기 때문에. 근데 이 중복순열이라고 하는 것은 아무래도 몰빵도 포함되어 있다 보니까 그 각각의 경우에 이제 A, B가 받는다 여섯 가지 중에 하나가 있다라고 해도 그 중에서 두 명 중에 이제 두 개, 이 에이치 사 중에서 두 개는 빼자 라고 해서 풀면은 되고요. 자, 얘는 지금 육이고요. 곱하기 얘가 오 씨 사니까 오 씨 일이라서 오, 오에서 이 빼면 삼. 그래서 육, 삼, 십팔, 열여덟 가지가 되겠습니다. 일 번은 일 번이고요. 이 번은 같은 종류의 연필 두 자루 같은 종류의 연필 두 자루가 있고요. 또 같은 종류의 볼펜 다섯 자루가 있습니다. 얘네들을 서로 다른 필통 세 개에 남김없이 나눠주려고 해요. 비어있는 필통이 생기지 않도록, 이제는 필통 안에 완전 텅텅 비지 않게 적어도 연필 하나나 볼펜 하나는 들어가 있었으면 좋겠다. 연필만이라도 뭐 볼펜만이라도 이렇게 들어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런 경우의 수를 물어봤단 말이야. 지금 서로 다른 필통 세 개니까요. A라는 필통, B라는 필통, C라는 필통이라고 잡아주시고요. 그 필통 안에 들어가는 개수를 X개, Y개, 뭐 Z개 이렇게 잡아볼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어, 개수가 적은 연필부터 한번 배열을 해보도록 할게요. 연필 두 자루를 얘네 필통 세 개에 넣기에는 역부족이에요. 그러니까 다 채울 수는 없다고. 그러면은 두 개를 채워줄 수도 있고 아니면 하나에 몰빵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먼저 연필을 배열하는 경우를 보면은 연필은 두 개를 다 이렇게 어느 한쪽에 넣어주는 경우가 있죠. 연필 두 개를 같이 모아서 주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연필 두 개를 나눠서 너 하나 너 하나 이렇게 가져갈 수도 있을 겁니다. 나머지는 영일 거예요. 연필 나눠주는 케이스는 지금 딱 요렇게밖에 없거든요. 여섯 가지 케이스가 되는데 지금 요 세 가지 케이스는 사실은 좀 비슷합니다. 그래서 하나만 구한 다음에 곱하기 삼 하셔도 괜찮은 거죠. 일단은 A가 두 개를 다 받는다 라고 가정하고요. 요런 케이스가 지금 세 개가 있는 거죠. 세 개. 자, 세 개가 있는데 그 세 가지 각각의 경우 그 중에 하나를 A에다가 두 개를 다 넣어줬다라고 생각해봐. 그럼 그 다음에 볼펜 다섯 자루를 넣어줘야 되는데 볼펜 다섯 자루인데 그러면 X랑 Y랑 Z랑 더해서 X랑 Y랑 Z랑 더해서 원소가 얼마가 돼야 되긴 하죠, 원래? 어, 요거 생각한다고 치면요. 다섯 자루가 되는데요. 근데 얘네가 지금 비어있잖아. 그러니까 여기다가는 한 개 이상, 여기도 한 개 이상, 한 개 한 개를 먼저 채워주시는 거죠. 얘 채워주고 채워주고. 그러면 얘가 prime prime 바뀌면서 Y prime, Z prime 되면서 얼마가 될까요? 삼이 되겠죠. 요걸로 문제를 푸시면 되는 거지. 일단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채워주면 다 두 개, 한 개, 한 개는 들었으니까 이 나머지 세 개의 볼펜을 넣어줄 때 한쪽으로 몰려도 전혀 상관이 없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럴 때는 삼, 에이치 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가 오 씨 삼이니까 오 씨 이, 열 가지, 삼십 가지가 되겠고요. 자, 두 번째 케이스 이럴 때 한번 볼게요. 연필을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역부족이긴 하다마는 최대한 찢어가지고 최대한 한번 넣어보았습니다. 그럼 그 세 가지 케이스 중에서 이런 케이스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세 가지 케이스 다 비슷하니까 일단은 세 배를 해주시고, 그럼 얘가 지금 비어있단 말이에요. 얘가 비어있죠. 그러니까 아까 원래는 볼펜 다섯 개였는데 여기 일단 한 개를 넣어주시는 거죠. 한 개를 넣어줘요. 그러면 이제 다 더해서 오가 아니라 X, Y, 그 다음에 Z prime 더해서 얼마가 되면 된다?
사가 되면 되는 거죠. 그래서 또 삼 에이치 사다라고 풀면 얘는 육 씨 사, 육 씨 이, 십오. 그래서 사십오 가지가 되겠습니다. 저마다 열다섯 개, 열다섯 개, 열다섯 개 이렇게 있다 보니까 삼십하고 사십오를 뭐 할까요? 더해요. 답은 총 칠십오 개가 있다.